조직스토킹의 희생양, 고령 가족이 사회와 당신에게 가져오는 충격적인 현실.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사회적 영향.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를 목표로 하는 집단적인 괴롭힘으로 다양한 방식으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고령자들이 가담하는 경우가 많아 그들의 행동이 가족과 사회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을 간과하기 쉽습니다. 종종 피해자는 고약한 욕설과 조롱을 듣고 생존을 위한 기본적인 인간 행동조차 위협받게 됩니다. 이러한 악몽 같은 경험은 단순한 개인의 문제가 아닌 우리 사회 전체의 심각한 문제로 번질 수 있습니다. 고령자의 역할과 그로 인한 부정적 영향. 고령자들은 신체적 약함과 사회적 고립을 겪으며 때로는 무의식 중에 조직 스토킹에 가담하게 됩니다. 이들은 주변의 조롱과 비난을 스스로 받아들여 더 많은 불쾌한 말이나 행동을 동참하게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공사장 인부나 택배기사들조차도 이 같은 부정적 행동에 동조하여 피해자를 괴롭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들 고령자의 심리적 상태는 더욱 심화되어 끊임없이 주변과의 단절감을 느끼고 자신도 모르게 나쁜 행동에 가담하게 되는 것입니다. 가해자는 누구인가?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는 나이, 성별, 국적을 초월해 존재합니다. 어린 아이들부터 외국인, 심지어는 고등학생들과 대학생들까지 모든 계층의 사람들이 가해자로 변할 수 있습니다. 그들이 소속된 사회 집단은 피해자를 향해 악의적인 메시지를 퍼뜨리며 피해자는 그들의 공격을 피할 방법이 없습니다. 심지어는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한 장비를 사용해 괴롭힘을 지속적으로 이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기술의 악용과 그로 인한 피해. 피해자는 단순한 심리적 고통뿐만 아니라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로 인한 물리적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이는 자유의지의 상실을 초래할 수 있으며 최악의 경우 사망에 이르게 할 위험도 존재하는 심각한 사안입니다. 가해자들은 무의식 중에 조종되고 있을 가능성이 크며 그들을 괴롭히는 행동의 배경에는 더욱 음산한 사회적 시스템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사회적 경각심과 제재 요청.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